안녕 여러분. 어, 제 운동 영상 찍기 전에 어, 제 다이어트를 어떻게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좀 말하고 싶어서요. 음, 제가 운동을 오래 하긴 했지만 다이어트를 했던 건 아니었어요. 예전에는 먹기 위해서 운동한다 이런 거였었거든요. 근데 음, 제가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 담배를 많이 폈었거든요. <laughs> 불이 거의 하루에 두 달, 아, 하루에 두 갑 정도 폈었어요. 근데 그런 게 너무 오래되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안 좋아진 게 느껴져서 아, 이제는 끊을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하고 되게 힘들게 끊었어요. 힘들게 끊었는데 이제 담배 피는 습관이 있었으니까 그 담배 피는 것 대신에 초콜릿을 먹기 시작한 거예요. 어, 초콜릿을 먹다 보니까 두 달 동안? 두 달도 안 됐던 것 같아. 그동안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가 쪘어요. 이게 너무 갑자기 찌니까 운동은 하루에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몸이 너무 커진 거죠. 근육도 커지고. 그래서 전화로 이렇게 받는 것도 어려웠어요. 이게 어려워서 이렇게 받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칫솔질도 되게 어렵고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됐었으니까 굉장히 컸겠죠. 근데 운동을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했는데도 살이 절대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기 시작했죠. 근데 그때 이십 킬로그램 뺐던 방법은 지금 한국에서 불리고 있는 간헐적 단식이란 방법이었어요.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상태를 조절을 하는 건데 열여덟 시간은 공복 상태로 있고 여섯 시간은 동안은 먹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 세 달인가 네 달 동안 다시 이십 킬로그램를 빼는데 성공을 했고, 어, 그걸 하면서 오히려 원래보다 더 체중이 적어지게 됐어요. 이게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여섯 시간 동안 아무거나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거를, 음, 밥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왜 그만뒀냐 하면, 음, 제가 식탐이 생겼어요. 여섯 시간 안에 먹어야 되니까 내가 배고프지 않은데도 막 계속 뭘 먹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막 토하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누가 내 음식 뺏으면은 막 화나고 막 그런 현상이 생겼었어요. 그리고 계속 시간에 대한 강박증 같은 게 생겨가지고, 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는지 조금, 어, 막 결벽증 이런 것도 생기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너무 안 좋아서, 어, 그거 간헐적 단식을 중단하게 됐고, 그 후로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방법의 다이어트를 시, 시, 했어요. 뭐 최근에 나와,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방법도 저는 옛날에 미국에서 다 해봤고, 그리고 음, 한 여덟 가지, 아홉 가지 정도의 다이어트 방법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부터 여러분들하고 이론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저의 경험하고 어, 과학적인 이론을 바탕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같이 찾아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어, 이번 주 대회 끝나고 시간을 많이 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운동하러 가볼게요. 더 먹어야 되는데.